안녕하세요. Writing A to Z의 리아입니다. 지난주 Academic Writing 두 번째 강의에서 주제 문장을 함께 배워보고 사진 묘사를 주제로 단락 글쓰기를 해보라고 했는데요. 이번에도 여러분이 보내주신 글 중에 두 편을 골라봤는데 먼저 첫 번째 글을 같이 볼게요. The woman in the photo. The woman in the photo is an energetic person. Her name is Stella. She is a teacher of elementary school in the Texas. She always enjoyed playing a guitar and singing a song with people enthusiastically after getting off her work. She lives in the apartment with her family. Her family consists of three people, and there are her husband, her, and her daughter. Her daughter's old is 10 years old. They have a dinner almost together and always feel happy when they take a time together. In contrast to her past life depressed by many adversity and the process of taking a job, Stella seems to enjoy her life now. 네, 한번 글을 먼저 같이 읽어봤는데요. 단락의 첫 문장이 The woman in the photo is an energetic person 이라는 주제 문장으로 시작하고 있죠. 그러면 이 단락은 앞으로 사진 속 여성이 활발한 또는 활동적인 사람이라는 점을 부연 설명해야겠죠. 그런데 이 글의 내용을 보면 어떤가요? 우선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앞부분에서는 주제문의 controlling idea에 맞게 퇴근 후에 사람들과 기타도 치고 노래도 한다고 하면서 일 외적으로도 열정적으로 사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어요. 문제는 그 다음 부분부터인데요. 가족에 대해 상세하게 묘사를 하고 있는데 가족 구성원의 소개, 저녁 식사를 자주 함께 한다는 내용이 주제문의 controlling idea와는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게 부족해요. 그래서 일단 요렇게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의 내용을 주로 수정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가족 소개까지는 이렇게 하면 되는데 문장이 조금 어색해서 표현을 살짝 먼저 앞부분을 고쳐본다면 가족 소개를 할 때 그냥 she 앞에 스텔라에 대해서 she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요 부분 있죠? Her family부터 요 부분을 she has a husband and a daughter 이렇게 쓰셔도 되고 뒤에 her daughter's old is 10 years old 이렇게 하면 어색하죠. 우리말로는 나이가 몇 살이에요 라는 식으로 우리 말투를 그대로 이제 직역한 느낌이 있어서 she's 10 years old 라고 해도 되는데 문장이 뭐 짧게 끊어지니까 앞부분을 아예 그냥 she has a husband and 이 부분을 지우고 앞에 뭐 아이의 나이를 밝히고 싶다면 10-year-old daughter 정도로 간단하게 가족 소개하는 문장을 마무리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가족과 함께 저녁을 자주 먹는다라는 것 자체가 she's an energetic person 이라는 controlling idea를 직접적으로 뒷받침하지는 않죠. 그래서 이 부분을 문장을 새로 다른 내용으로 바꿔본다면 제가 만약에 수정을 한다면 뭐 캠핑을 간다거나 그런 좀 더 활동적인 내용으로 바꿔볼 것 같아요. 그래서 they go camping every other weekend and enjoy having barbecues and s'mores. 그리고 추가로 뭐 바쁘더라도 even when she is busy with work, she goes on a picnic at a nearby park to have some quality time with her family. 그래서 아무리 일이 바빠도 가족과 가까운 공원에서 도시락이라도 싸들고 시간을 좀 오붓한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을 한다 라는 내용으로 대체를 하면 controlling idea에 어울리는 내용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그 이후 마지막 문장은 단락을 마무리하는 문장을 썼는데 의미는 알 것 같은데 문장이 주제에 비해 너무 문어체적이기도 하고 한글에서 이것도 바로 직역한 느낌이 들어서 좀 바꿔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부분도. 내용은 이제 전달하고자 했던 내용은 앞에서 초등학교 교사라는 직업을 밝히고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 교사가 되기까지의 뭐 어려웠던 점, 뭐 고난 같은 거를 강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즐거운 삶을 대비시켜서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그런 그냥 뉘앙스를 그대로 살리는 수준에서 문장을 좀 수정을 해본다면 although she faced adversity and suffered from mild depression along the way, Stella Seems to enjoy and appreciate her life now 정도로 바꿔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depression이라고 하면 우울증이라는 뜻인데 그냥 이 단어 하나만 쓰면 너무 강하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코로나 시기에 모두 약간의 이제 우울감 정도를 다 겪어봤잖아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mild depression, 가벼운 우울감, 우울증 정도를 겪었었지만 지금의 삶을 온전히 이렇게 즐기고 있는 것 같다라는 문장으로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우리가 크게 이 글의 내용이 주제 문장과 호응이 되는지를 먼저 살펴봤고요. 세부적인 사항도 몇 가지 짚어봐야 할 것 같은데 제목의 대문자화를 우선 볼게요. 지난 시간 제목의 대문자 규칙을 배웠는데 기억하시나요? 제목의 첫 글자는 대문자로 잘 쓰셨는데 내용어의 앞 글자도 대문자로 써야 하거든요. 그래서 woman의 W, photo의 P도 대문자로 고쳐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관사도 모음으로 발음되는 단어 앞에 a가 아닌 an으로 고쳐주시고 사람 이름이나 지역명 같은 고유명사 앞에는 관사를 쓰지 않기 때문에 the를 삭제해 주세요. 그리고 이와 달리 악기명 앞에는 또 a가 아닌 관사 the를 써주셔야 되고 아파트에 산다고 할 때 처음 언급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하나의 주거 형태로서 she lives in the가 아닌 in an apartment라고 바꿔 써야 합니다. 너무 어렵게 느껴지나요? 관사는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학습자에게 특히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영어로 된 글을 많이 읽고 쓰면서 연습해 보세요. 전체적으로 이 글에 대한 총평을 하자면 주제문, 부연 설명, 마무리 문장으로 단락을 구성하는 시도는 좋았지만 주제문과 뒤따라오는 문장들과의 호응이 좀 부족했어요. 여러분의 글에도 이런 실수가 없는지 한번 다시 살펴보시고요. 디아쌤과 또 다른 사진 묘사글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두 번째 글쓰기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실게요. The woman in the photo. The woman in the photo A has an entertainment life. Her name is Sharon. She lives in Queens, New York. Sharon is 21 years old. She has parents and one younger sister. She is currently attending a music school. While attending music school, she sometimes builds a career by performing street performances. She's enjoying the present life. She says the happiest time is to do street performances with friends. 자, 지금 단락의 흐름이 어떤 것 같으세요?
전반적으로 인물의 삶과 소개가 잘 이루어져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the woman in the photo A가 topic, 소재가 되겠고요. 자, has an entertainment life가 controlling idea, 중심 생각이 돼서 한 문장이, 이 문장이 이제 주제문이 되겠죠. 이 주제문의 글의 흐름 속에 나왔는지, 자, 일단 소개, 이 사람에 대한 인물의 삶 소개를 하고 있고요. 음악학교 다니고 있고 공연도 하고 있고 즐기니까 그 생활을 즐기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사람은 연예계 artistic life, 예, 그런 그 아티스트의 life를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글의 흐름이 주제문과 연관이 돼서 잘 유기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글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구성은. 자, 그러면 이번에는 좀 더 디테일하게 표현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한 문장씩 갈까요? The woman in the photo A. 자, 문법이긴 하지만 이 부분 좀 틀렸는데요. 자, photo A는 A번 사진, B번 사진, C번 사진이라고 해서 사진에 이름이 붙은 사진이에요. 자, 이름이 붙은 사진은 관사를 쓸 수가 없습니다. Photo A라고 photo의 P를 대문자로 하고 관사 없이 쓰셔야 돼요. 자, 우리의 이름에다가 관사 붙이나요? 더 홍길동 이렇게 안 쓰죠. 그냥 홍길동 이렇게 쓰죠. 마찬가지로 뭐 사진이 됐던, 뭐 버스가 됐던, 아니면 뭐 plane number, 비행기 번호가 됐던, 번호도 이름인 거고 버스 number도 이름이에요. 자, 그렇게 특정하게 이름이 들어가 있는 것들은 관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So the woman in photo A. 여러 가지 사진이 있었나 봐요, 이분은. 그래서 photo A로 하신 거고요. 만약에 여러 가지 사진이 없고 그냥 사진 하나를 이야기하실 때는 그냥 the woman in the photo 제목처럼 A 빼고 the woman in the photo라고 쓰셔야 합니다. 자, has an entertainment life. 요게 약간 어색해요. 자, 제가 처음에 봤을 때는 entertaining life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반적으로 글을 읽어보니까 그 아티스트적인 life를 생각하신 것 같아요. 연예계 쪽, 음악 쪽, music 쪽. 그렇게 해서 쓴 것 같아서 저라면 The woman in the photo A has a wonderful life, 뭐 아니면 뭐 good life in the entertainment industry, 산업군 요렇게 바꿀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가지의 해석이 가능한 문장이긴 합니다. 좀 이 글을 쓴 분과 제가 대화를 나눠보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지만 이런 업계에서 즐거운 삶을 산다 또는 이 엔터테인먼트를 정말 entertaining, 굉장히 즐기는 삶이다 라는 의미였다면 has a 뭐 recreational 아니면 뭐 entertaining 또는 뭐 즐기는 enjoyable life 요런 식으로 쓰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석의 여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산업군에서의 삶을 사는 건지 아니면 즐기는 삶을 사는 건지 요거는 이제 그 글쓴이의 의도에 따라서 바꿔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쭉 넘어가고요. 뭐 이상 없고 두 번째 줄 끝에 She's currently attending a music school 이라고 나왔는데 학교를 다니고 있으니까 이미 학교 다니는 동안에 뭐 거리 공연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약간 어색합니다. 학교를 다니고 있다라고 이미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또 쓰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요 구를 빼주세요. 그래서 그냥 she sometimes build라고 다 요 구를 없애시고요. 삭제하시고 없애시고 she를 대문자로 바꿔서 she sometimes builds a career by performing street performances. 이분은 어법적인 건 그렇게 많이 틀리진 않으셨는데 반복적인 표현이 좀 많습니다. 한 문장이나 아니면 바로 앞뒤에 같은 표현이 똑같이 언급되는 걸 영어는 좋아하지 않아요. 영어는 반복을 굉장히 기피하는 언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performing street performances 단어가 반복이 됩니다. 아무리 품사가 바뀌더라도. 그래서 첫 번째로 performing이 살린다면 performing on the street 이렇게 바꾸시거나 아니면 performance를 살린다면 doing street performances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어요. 둘 중에 하나로 바꾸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한 문장 안에서 아니면 인근 앞뒤 문장에서 반복적인 똑같은 표현은 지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게 더 좋은 영어 글이에요.
자, 그 다음 쭉 가서 마지막 문장을 볼게요. She says the happiest time. 그녀가 말하기를 가장 행복한 시간은 친구들과 거리 공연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얼핏 보면 맞는 것 같지만 시간은 뭐예요? 시간 equal 때입니다. 가장 행복한 시간은 거리 공연을 할 때입니다예요. 그래서 사실 요거는 어법적으로 표현적으로 좀 틀렸어요. 그래서 to do가 아니라 when she does street performances with her friends 또는 when she performs on the street with her friends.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뭐뭐 할 때와 동격이기 때문에 같은 표현이니까 시간 equal 시간이어야 돼요. Is라는 동사는 equals이기 때문에 그래서 뒤에 when이 나오는 접속사 절이 들어가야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2강 주제인 사진 속 인물을 상상해서 그 인물의 삶에 대해 글쓰기를 해 보셨어요. 자, 여러분의 글쓰기에도 도움이 되셨다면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글쓰기 피드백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See ya!